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경쟁과 갈등 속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나 모든 싸움이 승리로 이어지지는 않으며 어떤 싸움은 애초에 피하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이기도 합니다. 특히 잃을 것이 없는 사람과의 경쟁은 매우 위험합니다. 그런 사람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기에 모든 것을 걸고 달려들 수 있습니다. 반면 우리는 지켜야 할 것이 많을수록 싸움에서 감정적으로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승패를 떠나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죠. 따라서 감정에 휘둘려 섣불리 맞서기보다는 상황을 냉정하게 판단하고 물러나는 것이 오히려 용기 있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 또한 윗사람과의 관계에서는 항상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윗사람은 단순히 지위가 높은 사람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경험, 연륜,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과의 관계는 쉽게 흔들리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합니다. 경솔한 말이나 행동 하나로 그들의 신뢰를 잃는다면 그 후폭풍은 예상보다 클 수 있습니다. 존중과 절제가 바탕이 된 관계야말로 장기적인 성공을 만들어갑니다. 결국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싸움을 이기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떤 싸움을 피할 것인지 아는 사람이 진정 강한 사람입니다.